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내 인생의 별, 내 인생의 꽃, 당신 말고 누가 또 있나. 이 넓은 세상에서 오직 한 사람, 당신만이 내 사랑 반쪽. 꽃구름 타고 꽃비를 타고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내 정열 다 바쳐도 아깝지 않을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달링 달링 내 사랑 달링, 내 전부를 모두 줄 거야. 내 인생의 MVP 그대 가슴에 사랑의 금메달 줄 거야.
와.
달링.
자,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 참 좋네요.
가습기 보이스 가수 신성 씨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올겨울엔 아버님 댁에 가습기 하나 놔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가습기 보이스를 소유하고 있는 가수 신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직접 들어보니까 왜 별명이 붙었는지 저는 알 것 같은데 <laughs> 저음의 목소리와 정말 잘 어울려요. 근데 실제로 이 별명이 어떻게 붙어지게 된 건가요?
제가 모 프로 경연 프로 나갔을 때 마스터로 계셨던 우리 장윤정 선배님께서 제 노래를 듣고 나신 후에 목소리가 굉장히 촉촉하다, 가습기를 좀 쬐고 온 것 같다, 그 말, 그러니까 멘트를 하셔가지고 그 이후로 제가 이제 가습기 보이스라는 이런 수식어를 갖게 됐습니다.
촉촉하다. 그러면 그 가습기 보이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실제로 가습기를 많이 사용하십니까?
<laughs> 우선 집에, 네.
뭐야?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집에다가 진짜 가습기를 틀어놓기도 하고요.
봐봐.
네네.
차에서도.
차에서도 미니 가습기를 좀 틀어놔가지고
예.
중요하다니까.
촉촉하게 계속 이렇게 적셔놓고 있습니다.
네. 아주 이게 상업적인 별명이야.
네. <laughs>
가습기 광고를 노리는 거잖아. 맞죠?
아, 예, 좀 뭐 광고 주분들 아직까지 제가 가습기 광고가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좀 혹시 보고 계신다면 예, 좀 섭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가습기 보이스 신성 씨 팬들이 대단한 게 팬들이 또 어마어마한 이벤트를 해주셨다면서요?
<laughs> 네. 제가 생일이 7월 18일이거든요.
예.
그때 왜 보통 생일날이 되면은 아이돌 친구들 보면 뭐 버스 정류장이나 아니면은 뭐 지하철역에
그렇지. 예.
오.
전광판을 띄우잖아요.
맞아, 맞아. 해줘, 해줘.
맞아요, 맞아요.
저희 팬분들께서 더 정상급 가수가 되라고 더 높은 위치에 저희가 서대문 사거리에 위에 있는, 예,
예. 이야, 이거 어디야, 여기? 예?
우와.
위에다가 이렇게 딱 띄워주셨습니다.
오!
네, 너무 감사하죠.
우와.
우와.
진짜 살면서 저에게 이런 일이 있을까 했는데
야.
와.
팬분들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시죠. 네.
이야, 뭐 팬분들도 팬분들이고 요즘 뭐 어딜
이야.
대단한데요?
가나 신성 씨를 반기십니다. 그 중에서도 신성 씨를 가장 반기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찾아가 봤거든요. 함께 보시죠.
네.
어딜까요?
충남 예산.
어디보다도 신성 씨를 유독 반긴다는 충남
저희 고향이죠.
아, 고향이에요?
<laughs> 네네.
예산입니다. 신나는 노래가 울려 퍼지고 있는 행사장인데요.
네.
뒤편에서 무대 준비하고 계신 신성 씨 만나봤습니다.
<laughs>
오늘따라 좀 더 신경 써서 치장을 하신다고 해요.
아, 고향에 서면 떨려.
금의환향하는 기분으로.
그러니까.
제가 또 충남 예산의 아들 아니겠습니까? 또 예산에 또 행사가 있다 보니까 또 예산군에서 저를 또 초청해줘가지고 행사 왔습니다.
예산의 아들. 예산 행사 무조건 가셔야 할까요?
1순위입니다.
<laughs>
<laughs>
대부 진성 씨도 오셨어요.
네, 진성 선배님께서도 오셨고요.
진성 씨.
아, 예. 아, 또 제 고장 또 예산에 또 모셔가지고.
<laughs> 저의 고장.
예, 고향입니다.
야, 좋은 데서 태어났네. 글자 그대로 참 신선한 저 친구입니다. 예, 그리고 사실 기럭지면 기럭지, 인물이면 인물, 학식이면 학식. 제일 중요한 것은 또 노래하는 가수니까 노래 정말 잘하잖아요. 우리 가요계에 좋은 그런 아주 새로운 그릇이 하나 이렇게 탄생됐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후배들에게 격려를 아끼시지 않습니다.
네.
진성 선배님께서.
네.
그러시군요.
한여름 씨도.
한여름 씨.
네네.
오빠, 약간
한여름 씨가 고향이 충남 홍성이거든요.
아, 그래서
네.
아.
충청도 가수들 다 모였네요.
실제 그 성격이 더 좋지 않나, 더 쿨하고 또 뭔가 또 할 말은 하는 그런 성격이라서 저랑 또 잘 맞는 것 같아요.
오히려 오. 카메라에 좀 가신다.
카메라에 약간 자신 있죠. 왜냐면은 카메라잖아요.
찐친이구나.
<laughs> 그죠, 오빠?
트롯 가수 한여름 씨의 상큼하고 발랄한 무대까지.
가슴 시린 보릿고개
아, 뭐 내공은 뭐 말할 필요가 없죠.
네.
진성 씨의 무대까지 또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채우시던
예산의 아들 가수 신성의 무대입니다.
<laughs> 예산의 아들.
여러분 뜨겁게 환영해 주세요.
<laughs>
예산의 아들 나오십니다.
되게 걸음걸이가 당당해. <laughs> 고향에 올라와서.
내 생의 별, 내 인생의 꽃, 당신 말고 누가 또 있나. 내 인생의 MVP 그대 가슴에 사랑의 금메달 줄 거야.
아, 또 우리 예산의 아들 신성 씨 오셨으니까 예산 시민분들도 더 신난 것 같은데요. 온몸으로 지금 무대를 즐기고 계십니다. <laughs> 팬들하고 눈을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무대 매너 역시 완벽하죠.
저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laughs>
눈을 맞춰주시니까 저렇게 또 신이 나신 거예요. 어머, 어머나.
많이 들었어요.
거의 광팬이신데?
그 미스터 트롯 나오면 엣지도 하고 <laughs> 많이 들었어요. 최고, 최고, 최고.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너무너무 멋있었고요. 예산에서 이렇게 잘생긴 분 처음 봤시요. 어깨가 나도 모르게 들썩들썩 계달도 추고 뭐 희한한 춤을 막
<laughs>
어머나.
돌리고 이런 춤도 나오고 막 나오네요. 신성 씨 화이팅! I love you.
팬 서비스는 무대 아래에서도 계속됩니다.
즉석 팬사인회가 열렸습니다.
와.
이야, 예산에서 유독 뜨거운 사랑을 받는 예산의 아들 스튜디오에서 마저 이야기 한번 들어보죠.
네, 정말 예산 분들의 큰 사랑을 받고 왔는데 예산에서 태어나시기만 한 건가요?
아닙니다. 태어나기도 했고요.
예.
네.
자라나기까지 하고 학교도
오.
그럼 뭐.
다니고 제가 서울에 올라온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네.
아, 그럼 쭉 사신 거예요?
예, 올해 7월에 제가 서울에 올라왔는데요. 그 전까지는 계속 예산에서 예, 지내다 35년 <laughs> 동안 살다 보니까 정말 토박이라는 그런 수식어도 있죠.
예.
네.
예산 토박이인데 이제 요 정도로 유명해졌다. 이제 그럼 다음에 예산 군수 해야지.
<laughs>
<laughs> 정치계는 별로 관심이 없으시고.
아, 예. 저는 오로지 노래에만 네, 관심이 있습니다.
무슨 소리 하시는
네.
노래하셔야죠.
근데
<laughs>
거예요?
네.
6시 내 고향 보니까 정말 그 우리 어르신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6시 내 고향에서 네 박자로 활동하시는데 농사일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아, 우선은 저도 저희 집이 이제 농사를 짓기 때문에 저에게는 아주 딱 맞는 안성맞춤이죠.
예.
그래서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농촌에도 일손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희 4명, 트로트 가수 노지훈 씨, 그리고 황윤성 씨, 김경민 씨 이렇게 해가지고 4명
네. 노지훈 씨. 네.
아,
다 보면은 끼면 끼, 뭐 노래면 노래, 뭐
응. 개성 있어. 응.
개성 있죠, 다.
얼굴이면 얼굴, 체력을 다 갖춰서 그래도 네 박자거든요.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저희가 늘 전국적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농사일도 도와드리고 또 트로트도 열심히 불러주면서 즐거움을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맞아. 너무 재밌어. 진짜, 진짜 재밌어. 어.
네, 정말 온갖 심부름까지 다 해주시는데 근데 농촌을 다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생긴 별명까지 있으시다고.
별명?
뭐예요?
별명 그리고 또 특기?
가습기 보이스 말고?
특히 <laughs>
특기?
그리고 네.
모 프로그램에서 이걸 한번 했었었는데 시골에 좀 매미들이 많이 울잖아요.
응.
네.
매미 많죠.
그래서 그러니까 주변에서 절대 방송 나가서 하지 마라 재미없다 하는데
네.
어.
오늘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셨으니까
예.
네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하고.
매미 소리
어떤 성대?
<laughs> 보통 이제 매미가 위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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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개인기.
네네네.
울잖아요.
그렇죠.
근데 MME가 있습니다.
MM이.
MM이요?
MME가 구구단을 외웁니다.
네.
2 곱하기 5는 10이잖아요.
예.
네네.
2, 5, 10, 2, 5, 10, 2, 5, 10, 2, 5, 10, 2, 5, 10 이렇게 웁니다. 네.
아, 애매한데?
이게 개인기라고요?
<laughs> MM이 애매한데?
제가 <laughs> 이거 안 한다고 했는데.
설명을 한 거잖아, 설명을.
한 거예요?
아, 네네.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울음소리가 이요싯 지그지그지그 이요싯 이런 게 있어요. 모르시는
애매미, 애매미.
나 그냥 억지로 웃어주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래.
웃기잖아요. 똑같은데.
예산에 안 와보셨죠?
네, 애매하니까 빨리 넘어가시죠.
예산에 진짜 이렇게 웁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애매하니까.
아, 괜찮은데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애매미.
이거 진짜 이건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디 가서.
아니, 재밌었어요.
시골에 오시면 진짜 이렇게 웁니다.